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좋아요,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급등 종목 원하시면 아래 제목 버튼 클릭하셔, 클릭하셔서 번호로 이제 문자 남겨주세요. 일단 오늘은 저희가 이제 먼저 볼 코인은요, 일단은 리스크 코인을 먼저 좀 볼 겁니다. 리스크가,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어, 아무래도 이제 장점이나 이런 부분 좀 많이 있는데요. 일단 리스크의 장점으로 보게 되면 노드 프레임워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이 이제 솔리디티나 이런 복잡한 언어가 아니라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해서 제작할 수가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개발자들이 이제 좀 좋아하는 이제 개발 환경을 좀 지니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호재는 딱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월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제 오 점 오, 이제 오 점 영오 버전 이제 릴리즈가 있었고요. 이제 팔월 이십사일 날에는 이제 mainnet 브이쓰리 이제 migration 이제 호재가 좀 나왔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지금 현재 이제 칠, 이제 팔월 일일 날 이제 mainnet 이제 브이쓰리 이제 이때 이제 나-, 얘기가 언급이 나왔을 때가 지금 현재 보시면은 엄청난 거래량을 좀 많이 보여주었던 부분이 있죠. 음, 이때 당시가 이제 강장, 굉장히 좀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부분이었는데, 지금 이대로만 사실상 살려간다고 했었으면은 계속해서 좀 이제 지금처럼 이런 그림이 나왔을 겁니다. 다만 이제 비트, 이제 비트가 이제 계속해서 상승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이제 큰 상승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지만, 지금 차트들을 좀 보시면은 계속 지금 한 번 더 이제 다시 한 번 좀 급등할 수 있는, 뭐 상승할 수 있는 차트 그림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상태에서 제가 좀 먼저 이제 보고 있는 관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사천 원 부근만 이제 한 깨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충분하게 이제 육천육백, 이제 육천 원 부근까지는 단수 이제 점핑이 좀 한번 좀 펌핑은 나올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일 차적으로 이제 보고 있는 거고, 이 차적으로는 이제 팔천 원, 삼 차적으로 가는 같은 경우에는 만 원까지 했을 때 이 부분까지는 리스크가, 리스크 자체가 이제 지금 이 세 가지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간으로 비트코인이 조금 더 이제 상승 추세로 다시 계속 흘러간다고 하면은 충분하게 나올 수 있는 구-, 목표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영상들 찍어들, 찍어, 찍어드리면서 이제 느낀 점은, 지금 시기에서는 일단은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비트코인이 그동안 이제 상승, 이제 팔천사백만 원일 때 지금 이 그림들이 사실상 이제 팔천사백만 원일 때 이제 갔던 그림이었고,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삼, 이제 칠천만 원 부근에서가 어떻게 보면 좀 조정 구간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아무리 이제 아무래도 조정을 받고 있다 보니까 다른 이제 알트코인이라든지 이런, 이런 코인들이 사실상 이제 크게 이제 움직임이 없고 좀 자리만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함으로 인했을 때 알트코인들, 즉 리스크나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 더 큰 상승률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태에서가 충분하게 매수를 하셔도 어, 앞으로 비트코인은 제가 그냥 보고 있는 이제 시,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은 앞으로 계속해서 좀 상승을 계속해서 흘러갈 거고, 일단 지금 단기간으로 했을 때가 이제 칠천만 원이 넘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리스크가 당연히 이제 리스크라든지 아니면 어떤 코인이든 간에 결국에는 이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간이 있고, 지금 상태에서는 충분하게 매수를 하셔도 단기간으로 이제 상-, 상승들은 충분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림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 지금 제가 네모친 구간은 이 구간하고 그 다음에 기존으로 봤을 때 어, 리스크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좀 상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었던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간과 지금 현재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기 전 이제 모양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승률은 이제 계속 흘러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생-, 그 생각하는 이유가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안에 이제 계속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전에도 어, 계속해서 지금처럼 이제 박스권을 형성을 지금처럼 이렇게 좀 해주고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할 때 지금처럼 이제 상승과 이제 상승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정을 반-, 반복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리스크가 더 크게 갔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태, 지금 차트로 다시 돌아온다고 하면은 이제 상승하기 전, 그러니까 즉 이때 이 구간, 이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는 구간, 이 구간과 그 다음에 지금 이 구간이 가-, 나중에 크게 봤을 때는 결국에는 똑같은 그림이라고 좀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비트코인은 상승을 계속해서 앞으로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리스크가 아무리 뭐 상장이 뭐 예를 들어 상장 폐지가 되지 않거나 그러지 않는 한 결국에는 이제 디앱을 개발하는 이제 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좋은 호재거리나 이런 부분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상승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거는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리스크가 좀 가장 좀 크게 흐-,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김치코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엔에프티 코인, 이제 엔에프티 코인들이 먼저 일 차 상승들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엔 지금, 지금에는 이제는 이제 다른 이제 알트코인들이 이제 상승을 할 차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메이저가 지금, 지금은 이제 메이저가 조금 조금 한두 종목씩 이제 이렇게 펌핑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아직은 이제 알트코인들이 다 이제 한 번씩 이제 펌핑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상승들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저라 이제 저는 이제 곧 리스크가 곧 있으면 이제 상, 이제 상승률은 한번 좀 크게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거래량이 여태까지 지금 현재 팔월 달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두 달 이제 긴, 지난 시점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좀 이런 큰 거래량을 한번 나오면서 상승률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최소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까지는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이제 육, 팔천 원에서, 아, 죄송합니다. 일 차적으로는 육천 원에서 이제 팔천 원, 그 다음에 만 원 구간까지는 한 번쯤은 이제 다시 한 번쯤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리스크를 좀 이제 관심 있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보고 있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리스크는 다, 앞, 이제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뭐 지금 이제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봤을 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큰 상승들은 한 번쯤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놔두시고 리스크는 한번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